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는 사역이 겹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학개 선지서를 읽을 때에 학개 선지자가 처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던 때가 다리오 왕 2년 6월 1일이라고 그랬어요. 여섯째 달 1일. 사실은 여기 달력 나오는 여섯째 달, 일곱째 달, 아홉째 달 이렇게 나오는데, 요 아홉째 달 그러면 언제부터 아홉째 달이냐면 유월절이 있는 달입니다. 그렇게 3월부터 쳐요. 그게 춘분이 있는 그 달부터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기록된 것보다 한 두 달 정도 뒤로 생각하면 오늘 우리 절기하고 비슷할 겁니다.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여기 학개나 스가랴가 말씀하던 때 그냥 다리오 왕 2년 6월 1일 날 지금 처음 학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6월 24일 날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7월 24일 날 하나님께서 이 학개 선지자에게 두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말씀하신 것이 9월 24일이에요. 그 2장 10절에 보면, 학개 2장 10절에 보면 9월 24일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스가랴서 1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리오 왕 2년 여덟째 달에, 여덟째 달에. 그러니까 날짜는 나와 있잖아요. 여기 여덟째 달이라고만 되어 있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데, 그러니까 그의 이제 학개 선지자가 성전을 건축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야, 이거 너무 초월하지 않느냐, 그런 말씀에 대하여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고 마음을 굳세게 하라. 그러면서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한 달이 지났을 때쯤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학개 선지자는 직접적이에요. 이건 다른 거 다 제외하고 산에 가서 나무 베어다가 성전 건축하라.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한다면, 스가랴 선지자는 그 옆에서 이제 외적으로 성전 건축하는 거는 이제 학개 선지자가 선포하는데, 스가랴 선지자는 그들의 마음을 단단하게 준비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준비시켜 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전을 건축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회복하고 그 왜 우리가 성전을 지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당위성들을 이제 분명하게 스가랴 선지자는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1장 7절부터 6장까지 8개의 이제 환상이 나옵니다. 그 8개의 환상을 통해서 사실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을 지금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격려하고 있고 위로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내용 잠깐 보고, 그리고 두 가지 환상이 나오는데 화석류 환상 그리고 네 뿔 환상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잠깐 좀 살펴봅니다. 우선 여기 8월 달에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임하였을 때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께 주신 메시지가 뭐냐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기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내게로 돌아오라. 선지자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럼 지금 그런 궁금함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여기 성전을 지으려고 온 바벨론에서 돌아왔던 이 백성들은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았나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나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그들은 누구보다도 어느 시대보다도 순수하게 하나님을 의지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조상들이 어떻게 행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진노했는지 그들은 해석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까지는 그들은 뭐가 뭔지 잘 몰랐습니다. 근데 바벨론에 머물면서 이스라엘 역사를 되짚어 봤어요. 과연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여기서 살 수밖에 없게 되었다. 그러면서 그들은 철저하게 회개를 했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그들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얼마나 기뻤습니까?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건드리면 웃음이 터져나올 그런 기쁨으로 돌아왔었어요. 돌아왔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20년 가까이 됨에도 불구하고 성전 건축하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흐지부지 시간이 지나고 있는 거예요. 건축을 하잔 말도 아니고 안 하잔 말도 아니고. 그러는 사이 학개 선지자가 성전을 건축하라고 직접적으로 선포할 때에 스가랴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다음 말씀 한번 보시죠. 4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조상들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 조상들의 이야기는 여기 지금 이 스가랴의 말씀을 듣고 있는 예루살렘 유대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였어요? 그들이 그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할 거라고 다짐하고 예루살렘에 왔는데 성전 건축이 멈춰 있다 보니까 그들의 믿음도 점점 점점 흐릿해지는 거예요. 점점 더 뭔가가 활력 있고 힘 있고 뭔가 좀 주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뭔가를 좀 힘있게 하길 원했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다 보니까 그들의 열정도 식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말씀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런 열정들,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식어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는 조상들을 생각해봐라. 그들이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오지 않았다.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서 지금 여호와께 우리 마음을 단단히 고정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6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 더 읽어보지요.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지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끊임없이 얘기했었어요. 이대로 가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진노할 것이고 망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거다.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선포했었어요. 근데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성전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냐? 말도 안 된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한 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마음대로 행하다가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고 지금 이러한 실상이 그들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여호와께 온전히 돌아와서 여호와 중심의 삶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분이다. 그러니 정신 바짝 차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여호와의 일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자비하신 분이어서 사랑이 많으신 분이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지. 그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 불의를 못 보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행동하신다면 살아남을 자가 누가 있겠어요? 근데 스가랴 선지자 지금도 여호와께 온전히 돌아와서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행하시는 분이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그 화석류나무 비유와 그 환상과 네 뿔 환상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화석류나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우리에게 낯섭니다. 그렇지요? 화석류나무가 도대체 뭘까? 근데 이제 이 다른 번역서에 보면 도금양나무다 이렇게 번역해 놓은 곳도 있고요. 또 어떤 성경에는 무성한 가지 이렇게 번역을 해 놓기도 했어요. 이 가지는요, 이렇게 나무를 꺾어도 한 2, 3일 지나도 그 나뭇잎이 싱싱하게 그냥 있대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화석류 나무를 그 하다스라고 하는데요. 이 나무를 영생과 불멸을 상징하는 나무로 여깁니다. 이게 화석류나무 사이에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여호와 하나님, 영생하시는 하나님, 영원하시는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오셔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 이제 그 스가랴 선지자가 말하는 천사와 화석류나무 사이에 있는 그 말탄 사람들이 있죠. 말탄 존재들이 있는데 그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하나님의 진노 70년. 이 70년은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말씀입니다. 70년이 지나면 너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다. 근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그들 나름대로의 영적 부흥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성전 건축이 지지부진해 있는 거예요.
뭔가 좀 힘이 나야 돼요. 어쩌면 자, 빛된교회 건축 다 해놨으니까 뭔가 뭐 대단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우리 나름대로의 기대가 있잖아요. 아, 교회 건축하면 우리가 힘이 나서 전도도 더 열심히 하고 또 많은 사람이 몰려올 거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아닌데 뭔가 좀 아쉬운 거예요. 지금 유다 백성들도 동일한 마음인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 얼마나 기쁨 가운데 돌아왔습니까? 얼마나 행복하게 돌아왔습니까? 그런데 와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보니까 주변 사람의 방해가 있지요. 그들의 삶이 결코 녹록지 않아서 아, 이게 뭔가, 그런 마음이 점점 점점 무너지고 마음이 점점 점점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위로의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13절 읽어보죠. 13절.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읽어보죠. 16절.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내가 돌아오겠다는 거예요. 내가 오겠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그동안 떠나 계셨는데 이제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에스겔서를 읽었었죠. 에스겔서. 예루살렘이 범죄하고 우상숭배에 빠졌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예루살렘에 성전이 지어지고 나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 안에 다시 오시는 장면을 에스겔 선지자가 봅니다. 자, 여기 성전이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 근데 마음으로 함께한다라고 하는 거를 늘 생각하면서도 성전이 지어져서 눈에 보이는 거하고는 너무 다른 거예요. 성전이 지어져 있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고 할 때 마음이 너무나도 편안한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근데 그 성전이 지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유다 백성들이 힘들었겠어요. 그때 스가랴 선지자가 말씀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겠다고 말씀하셨다. 우리에게 오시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면서 네 뿔 환상은 그겁니다. 이 뿔은 유다를 힘들게 했던 세력이에요. 세상 권세지요. 이것들을 다 꺾어서 이제 무너뜨리고 이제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보호함을 받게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학개나 스가랴 선지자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건물 하나 짓는 게 아닙니다. 집 하나 짓고 동네 건물 하나 짓고, 그래서 건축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건물이 도시를 살린대요. 그리고 또 도시를 아름답게 하는 것이 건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허허벌판에 멋진 건물 하나가 들어서면, 기능이 풍부한 그런 건물이 하나 들어서면 도시가 생긴대요. 자, 그런데 성전은 여러분 단순히 건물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건물이 거기 세워졌기 때문에 거기에 사람들이 모이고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건물 하나 짓는 게 아니라 그 건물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학개 선지자나 스가랴 선지자가 나서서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빛된교회 교회 건물, 낡은 건물 헐어버리고 새로 짓는 것, 그걸로 끝입니까? 새로 졌으니까 아, 됐다. 그걸로 끝나는 겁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건물이 하나 세워졌다, 교회 건물이 세워졌다고 하는 거는요, 단순히 그 동네에 건물 하나 세워졌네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구에 확산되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 빛된교회, 그 새로운 건물이니까 좋지요. 그리고 여러 가지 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교회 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이제 어깨 힘도 들어가는 겁니다. 낡은 건물에서 늘 예배당이 들어오면 여름에 이 더위에 정말 선풍기 틀어놓고 소리, 에어컨 틀어놔도 그 에어컨 소리, 그리고 이제 공기가 소통이 안 되니까 퀴퀴한 그런 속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렇게 쾌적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우리에게는 너무 행복한 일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 빛된교회가 다시 세워졌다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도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도 새로워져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거다. 새로운 역사, 새로운 주님의 일들이 이루어질 거다. 주님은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에도 주님께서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실 것, 분명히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큰 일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해야 돼요. 이게 기도가 채워지고 우리의 열심이 채워지고 우리 열정이 채워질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를 시작하실 거예요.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주님은 시작하셨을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더 열정을 내어서 여기 유다 백성들 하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 가면서 성전 건축에 임하였던 유다 백성들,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었던 것처럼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건축을 마무리했으니까 학개 선지자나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보다는 훨씬 더 우리에게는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빛된교회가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마지막 때 정말 주님 앞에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로 세워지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것인지 기도하다 보면 주님께서 그 사역의 길도 열어 가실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